순식간에 다 삼켜버리는 그런 현상입니다. 가족과 이웃들로부터 좋은 말 아홉 마디를 들었다 할지라도 내게 상처가 되는 말 한마디가 섞여 있으면 사람은 그 한마디에 더 집중을 하고 그 한마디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게 우리 인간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우리 안에 있는 죄성, 죄의 속성 때문에 그 독과 같은 나쁜 것 한 가지에 자꾸 집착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런 관계 속에서 쌓인 독소들을 그때 그때 빨리 씻어 없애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중국 사람들이 먹는 음식을 보면 온통 기름기 투성입니다. 저는 그런 걸 보면 야, 중국 사람들은 전부 다 뚱뚱보가 되겠다 싶은데, 그러나 실제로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기름기가 많은 음식을 늘 먹어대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런데 그들이 늘 곁에 두고 마시는 우롱차가 기름기를 씻어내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함께 곁들여 마시는 우롱차라든지 또 모든 요리에 단골로 들어가는 양, 양파 때문에 기름기가 어느 정도 제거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만나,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면 뭐 이 사람, 저 사람, 나와 코드가 맞는 사람, 또 맞지 않는 사람 많이 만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스트레스가 쌓이고 또 내 안에 안 좋은 독소가 생겨나고, 그러면 나도 모르게 사람이 사나워지고 신경질적인 반응을 하고 날카로워지지만, 우리가 그때마다 우리 마음 속에 쌓이는 그 독소를 제거하고 마음의 평안을 유지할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성경에 다니엘서를 보면서 한 가지 답을 주고 있는 것이 뭐냐면 기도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가 우리의 마음에 쌓인 그 독기를 해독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마음속에 쌓인 갖가지의 독을 씻어내고 깨끗해질 수 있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다니엘을 보십시오. 사실 성경에 나온 사람들 중에서 가장 마음속에 독기를 많이 품을 수 있는 사람들이 여러 사람들이 성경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한 사람이 오늘 다니엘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은 여러분 죄가 없습니다. 십 절, 육 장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번에도 살펴봤고 오늘도 살펴보고 다음 주 우리 남선교회 헌신 예배 때도 이 말씀을 똑같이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사 절 말씀해 보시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사 절 시작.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사실 사람이 한두 가지 흠이 있기 마련인데 다니엘은 주위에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했던 고위 관직에 있던 사람들이 마음을 먹고 그냥 잡아버리라 하고 털었습니다. 정말 오늘날로 말하자면 어마어마한 청문회를 열어가지고 어, 그 사람 모든 것을 과거사까지 다 들추어내가지고 캐고 털었는데 흠이 하나도 잡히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다니엘은 무결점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다른 두 총리들과 당시에 백이십 개의 도의 지방의 방백들 위에 세 명의 총리를 두었는데 이 세 명의 총리들 중에서도 다니엘을 수석 총리로 다리오 왕이 세우려고 하니까 옆에 총리들이 질투를 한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 두 명의 총리와 지방 장관들이 다니엘 한 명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악법을 정해서 통과시킵니다. 그 악법이 뭐냐면 왕 이외에 다른 어떤 사람이나 신에게든지 기도하면 그 사람을 사자굴에다가 쳐넣자 하는 그런 악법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 되면 사실 같이 도끼를 품어야 할 상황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나 하나 죽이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악법을 통과시켜서 나를 사자굴에 쳐넣고자 하면 당연히 내 속에서도 스트레스 정도가 아니라 도끼가 품어져 나올 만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다니엘의 모습을 보면 도끼를 품은 모습, 복수의 칼날을 가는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도리어 감사와 평안을 잃지 않는 온유한 모습을 우리들이 확인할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뭘까 하는 거지요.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 하는 부분인데 십 절 말씀을 우리가 오늘 한 절만 본문으로 삼고 읽었잖아요. 다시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도끼를 품고 함께 복수의 칼날을 들이대야 할 상황 속에서 다니엘은 도리어 감사했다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하루 세 번씩 정기적인 기도를 통해서 관계 속에서 쌓이는 그 독소들을 계속해서 제거하고 씻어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이게 여러분 기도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를 하면 기도는 내 안에 있는 스트레스와 각종 나쁜 독소들을 해독시켜주는 작용을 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서 도끼를 품어야 할 또 한 명의 대표적인 인물을 찾아보라면 사무엘상 일 장에 나오는 한나라고 하는 여인이지요. 예, 브닌나라고 하는 여자가 한나를 볼 때마다 자녀가 없다는 이유 때문에 계속해서 충동질을 하고 계속해서 태클을 걸어왔습니다. 지금 자녀가 없는 것 자체로도 스스로가 위축이 되는데 그걸 가지고 계속 찍어대니까 한나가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 속에 도끼가 솟구쳐 올랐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한나가 반응을 했는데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가 나옵니다. 맞서서 도끼를 품고 싸우려고 한 것이 아니라 이 한나는 성전에 가서 그걸 기도로 풀어냅니다. 그랬을 때에 한나는 브닌나와 똑같은 악한 사람이 되지 아니하고 도리어 마음과 입술을 지켜가면서 나중에 사무엘을 낳게 되는 하나님의 더 큰 능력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보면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하는 유명한 말씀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 배치도 전과 후가 참 절묘합니다. 왜냐하면 항상 기뻐하는 삶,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항상 우리들의 삶의 중심에 뭐가 끼어져 있어야 되느냐면 중간에 샌드위치가 끼어져 있는데 그게 뭐냐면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삶이 끼어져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중심에 쉬지 않는 기도가 있을 때 계속해서 내 마음속에 솟구쳐 오르는 도끼가 씻어지면서 마음의 기쁨과 감사의 온도가 유지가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정기적으로 기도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 정기적인 기도를 통해서 내 마음에 끊임없이 솟아오르는 두려움, 상대방이 나에게 줬던 상처, 그리고 내 속에 있는 열등감 때문에 생겨난 분노와 뭐 또 원망, 이런 것들을 다니엘과 같이 정기적인 기도를 통해서 계속 우리들은 해독시켜 나가야 하는 것이고 계속 씻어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평안하고 상쾌한 마음으로 하루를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정기적인 기도를 통해서 내 마음 속에 계속해서 나도 모르게 생기는 그런 독기들을 깨끗하게 씻어내심으로 말미암아 삶 가운데 평안과 감사를 잃지 않는 진정한 영적인 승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우리들의 속에 솟아나는 나쁜 독소들을 제거하는 역할을 한다 하는 말씀을 첫 번째 드렸고요. 그러면 또 하나의 능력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의 삶에 좋은 것을 머무르게 하는 역할 또한 기도가 감당합니다. 나쁜 것은 뱉어내고 좋은 것을 머무르게 하는 역할을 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들어보세요. 여러분, 사람이 살다 보면 좋은 것과 나쁜 것, 좋은 일과 나쁜 일은 되게 비슷하게 찾아옵니다. 승리하는 사람은 늘 좋은 것만 찾아오고 실패하는 사람은 늘 나쁜 것만 찾아오고 그렇지 않습니다. 잘 나가고 승리한 사람도 삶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틀림없이 안 좋은 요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또 실패한 사람들도 보면 더 나쁜 것만 있지 않습니다. 좋은 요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들여다보면 승리하는 인생들의 특징은 좋은 것이 왔을 때 그것을 쉽게 흘려보내지 않고 자신의 삶에 그 좋은 것을 계속 머무르게 하는 사람, 그게 승리하는 사람의 특징이고, 반대로 실패하는 사람을 보면 좋은 것이 왔을 때 그것을 너무나 쉽게 흘려버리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이 다니엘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포로입니다. 노예입니다. 포로의 신분으로 끌려온 사람인데, 그런데 포로의 신분으로 끌려온 사람이 이 지배국의 총리의 자리에까지 올라가, 올랐다라고 하면 그건 정말 대단한 것 아닙니까? 그러면 다니엘이 지금 소유한 게 얼마나 많습니까? 총리라고 하는 높은 지위가 있고 명예를 소유했습니다. 또 높은 지위와 명예와 동시에 따라오는 것이 뭐냐면 물질입니다. 부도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건강도 있었고 생명도 있었고 그리고 자식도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마음의 평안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주위 사람들이 이 다니엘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악법을 통과시킴으로 말미암아 다니엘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한순간에 송두리째 다 빼앗길 뻔한 위기가 오늘 본문에 닥쳐온 겁니다. 지금 이제 사자굴에 던져지면 가진 것을 다 잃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목숨도 지위도 명예도 건강도 마음의 평안도 다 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그 잃을 뻔한 상황 속에서 다니엘이 기도를 붙들었습니다. 하루에 세 번씩 늘 하던 대로 창문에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기도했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자 결국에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다니엘의 삶 가운데 있는 소중하고 좋은 것들을 하나도 빼앗기지 않도록 지켜주시더라 하는 내용이 오늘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그 내용을 다 알고 있습니다. 기도했더니 결국 사자굴에 던져지긴 했지만 하나님이 기도 응답으로 천사들을 보내주셔서 사자들의 입을 다 봉해버립니다. 그래서 도리어 다니엘은 따뜻한 사자의 털 속에서 한숨 고이 잘 자고 일어나서 다음날 사자굴을 열었을 때 건강한 모습으로 머리카락 하나 다치지 않은 모습으로 다리오 왕 앞에 인사를 합니다. 그러자 다리오 왕이 그 모습을 보고 다니엘을 권유해줬음은 물론이고 다니엘과 그가 믿는 하나님을 모든 백성들 앞에 더 높여주십니다. 자, 보세요. 다니엘이 그 모든 것을 빼앗길 상황 가운데서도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소중한 것들을 다니엘의 삶 가운데 있는 그 소중한 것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그 소중한 것들이 다니엘의 삶에 고스란히 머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이처럼 기도는 소중한 것을 내 삶에 더 오랫동안 머무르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통 설교 말씀을 들으면 그 설교 말씀 메시지가 하루 이틀 지나면 그냥 다 흘러버립니다. 여러분, 한 월요일 지나고 화요일 지나고 수요일 지나서 지난주에 무슨 말씀 들었나요? 물어보면 <laughs> 기억나는 게 별로 없을 거예요. 제목조차도 이게 무슨 제목이었더라. 잘, 참 흘러가 버립니다. 근데 그게 쉽게 흘러가지 않고요, 내 마음 속에 머무르도록 잡아두는 역할을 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청년들한테 제가 자꾸 하는 얘기가 요즘에 그 얘기해요. 청년들의 기도 제목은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도록, 좋은 짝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해라.
그랬을 때 그러면 좋은 짝이 도대체 누가 좋은 짝입니까, 목사님? 묻는다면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어, 물론 세상적인 뭐, 어, 이렇게, 음, 돈 잘 버는 거, 이쁜 거, 뭐 건강한 거, 가문이 좋은 거, 스펙이 좋은 거 여러 가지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믿음 안에서 신앙을 서로 이야기하고 은혜 받은 이야기들을 서로 잘 나눌 수 있는, 영적으로 하나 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 영적으로 하나 되지 못하면 아무리 세상에 많이 가져도요, 이게 말이 안 통하잖아요. 은혜가 들어왔는데 은혜를 나누지를 못하면 이게 얼마나 답답한지 몰라요. 참 큰 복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큰 복은 열심히 기도할 때 좋은 사람이라고 하는 짝은 바로 그런 사람이다. 그런 사람 만나세요, 우리 청년들. 그런 사람 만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들었던 설교 말씀을 듣고 기도해 보세요. 오늘 밤에도 기도하시고 내일 새벽에도 기도해 보시고 또 그 말씀을 붙들고 한 주간 내내 한번 기도해 보세요. 오늘 오전에도 말씀드렸는데 벌써 오전 생각이 잘 안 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laughs> 불과 몇 시간 전이었는데 <laughs> 불과 몇 시간 전의 이야기가 그게 뭐였지 잘 아니, 그게 잘 기억이 잘 안 나는, 뭐 연세가 드시면 또 그럴 수도 있는 거 그런 건데, 그게 머무르게 하는 방법이 있다니까요. 그게 뭐냐면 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한 주간 내내 그 은혜의 말씀을 나 혼자 기억하고 있는 것보다는 그걸 자꾸 나누어 보시란 말이에요. 집에 가서 내 짝하고 나는 이렇게 생각, 그 말씀 들으면서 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목사님이 그 얘기 그렇게 하던데 나는 그게 너무 은혜됐어. 그러면 상대방이 뭔가 반응이 있을 거야. 무슨 반응이냐면 미처 내가 발견하지 못한 또 다른 어떤 은혜를 또 나눠줄 수 있는 거예요. 서로가 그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게 또 정리가 됩니다. 은혜가 또 풍성해지고 그게 정리가 돼요. 그렇게 한번 정리가 되면 좀처럼 잘 안 잊어버려지더라, 그 말입니다. 잘 안 잊어버려져요. 그리고 그렇게 해놓고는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 말씀 들었는데 그게 나 너무 은혜 됐습니다. 그 은혜가 나한테 임하게 해 주십시오. 우리 가정에 임하게 해 주십시오. 우리 자녀에게 그거 임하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는 겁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내 삶 가운데 오랜 시간 지속적으로 머무르게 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기도의 되새김질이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사람은 위가 하나잖아요. 위가 하나인데 손은 위가 네 개라고 합니다. 위가 네 개라고 그래요. 네 개의 위로 계속해서 되새김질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뜯어먹은 풀 안에 있는 영양소가 계속 몸에 축적되고 머무르는 겁니다. 배탈이 나면 설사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 설사가 왜 우리의 건강에 참 나쁜 것이고 그런 것이냐면 소중한 영양소를 그대로 다 흘려보내버리니까 설사가 그래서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인생의 소중한 것들을 오랜 시간 내 삶 가운데 붙들어 두고 머무르게 하고 싶다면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소중한 것들을 쉽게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직장을 주셨을 때, 물질을 주셨을 때, 응답을 주셨을 때 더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 응답을 받으면 받을수록 내 삶의 소중한 것들이 요즘 많으면 많아질수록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한다 하는 겁니다. 자, 다윗의 위대한 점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보통 왕이 되면 사람은 교만해지고, 교만해지면 그 징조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도의 자리에 좀처럼 잘 안 보인다 하는 거지요. 잘 나갈 때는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잘 앉아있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어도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았어요. 기도의 자리를 지키니까 다윗은 소중한 것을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빼앗기지 않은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하고 가장 유명한 게 뭐냐면 왕의 자리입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열왕기상 또 뭐 역대기서를 보면 남유다와 역사와 또 북이스라엘의 역사가 크게 이렇게 이제 다른 게 있는데, 북이스라엘 쪽과 남유다 이렇게 나누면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왕들이 계속 바뀝니다. 왜 바뀌죠? 쿠데타가 일어나니까 계속 쿠데타가 일어나서 왕이 막 바뀝니다. 무슨 말이냐면 쿠데타가 자꾸 일어나니까 북이스라엘은 왕조가 자꾸 바뀌는 겁니다. 근데 남유다는 처음부터 끝까지 누구 왕조냐면 다윗의 왕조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받았던 축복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윗의 가문에서 남유다의 왕이 계속해서 배출이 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윗이 계속해서 기도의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 삶의 소중한 것들을 계속 머무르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좋은 것이 내 삶에 찾아왔을 때 그것을 쉽게 빼앗기지 않고 오랫동안 머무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기도 안에는 여러 가지 능력이 있는데 우리가 그 중에서 특별히 두 가지 말씀, 두 가지 능력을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는 우리 마음속에 계속 쌓여지는 해로운 독소들을 씻어내준다. 그래서 함께 악한 자가 되지 않게 만들어주고 또 마음의 적정 온도를 늘 유지시켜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혹은 마음에 쌓인 독이 있습니까? 이 시간 기도를 통해서 그 독을 해, 해독하십시오. 그리고 상쾌한 마음으로, 깨끗해진 마음으로 내일 아침, 내일부터 다시 일상생활의 한 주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의 능력은 우리의 삶에 소중한 것들을 머무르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잃을 뻔한 다니엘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 응답을 통해서 하나도 잃지 않게 해주시고 도리어 더 큰 영광을 누리게 해주셨습니다. 뭔가 소중한 것이 생길 때마다, 뭔가 빼앗길 위험 가운데 있을 때마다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늘 정기적인 기도가 있는 삶을 앞으로도 꾸준하게 이어가심으로 말미암아 방금 우리가 살펴봤던 두 가지 능력, 내 마음 속에 실시간으로 관계 속에서 생겨나는 도끼들이 해독이 되고, 또 한편으로는 내 삶에 좋은 소중한 것들을 계속 머무르게 만들어주는 이 두 가지 능력을 여러분들이 삶 가운데 한껏 경험하며 이 한 주간 동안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까 우리가 말씀 듣기 전에 마지막으로 불렀던 찬양, 생소한 좀 찬양이지요. 어, 오늘 말씀과 너무 딱 맞는 말씀을 우리 선교사님이 잘 골라서 불러주셔서 아이고, 그거 부르면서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이 찬양 우리 한 번 더 부르고 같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 좋겠습니다.